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공지사항이 있어서요. 10월 30일 수요일이죠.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확인이나 접수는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정기적으로 들었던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현재 시장 상황, 앞으로의 전망, 전략 등에 대해서 가능한 말 그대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하는 자리다. 온라인은 아무래도 조심해야 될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내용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바로 이어서 본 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오늘은 지방시장 얘기 좀 해볼 건데요. 제 정규 강의랑 좀 엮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참고로 뭐 정규 강의 접수 기간, 홍보 기관이 아니에요. 지금 들으실 수도 없고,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그냥 컨텐츠 내용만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질문을 들었는데 요게 답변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다른 컨텐츠들이랑 좀 차이점이 뭔가 이렇게 막 거기는 화면에 뭐도 나오고 그리고 뭐 중간에 중간에 편집도 돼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전 그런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시는 이유를 모르겠는데 컨텐츠를 너무 쉽게 만드는 게 아니냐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컨텐츠를 쉽게 만들면 쉽게 만드는 거예요. 전 그걸 가지고 막 꼬불 주거나 아니다, 난 더 잘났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진 않고요. 여러분이 그렇게 느끼시면 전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이 이거 왜냐면 쉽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여러분도 카메라나 핸드폰 있으시잖아요. 딱 켜놓고 저처럼 10분에서 15분 동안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몰입감 있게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그 영역에 대해서 재능이 있으신 게 아니라 여러분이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공부를 많이 했거나 아니면 최근에 듣고 보고 다닌 게 있다는 거예요. 전 이게 다예요. 데이터를 화려하게 막 얘기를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막 컨텐츠 조회수를 올릴 수밖에 없도록 유도하는 그런 기술은 없을지 몰라도 부동산 영역에 대해서는 정말 쉬지 않고 공부하고 보고 다니고 계약도 많이 하고 말 그대로 경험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 요게 가능하고, 그리고 저 컨텐츠 하나 만들 때 진짜 오래 걸릴 때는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오래 걸려요. 왜냐면 얘기하다가 내용이 마음에 안 들거나 얘기하다가 말이 꼬이거나 그러면은 그거 못 쓰는 영상이 되고 음성이 안 들어갈 때도 있고, 그리고 촬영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채광이 완전히 바뀌거나 누가 부르거나 아니면 이제 길가에 차 서져 있으면 어떤 분이 두들기기도 하고 되게 다양한 일도 있어요. 막 경찰분이 연락 이렇게 두드려 가지고 이 창문 내리면 뭐예요? 유튜버예요? 막 이런 분도 계시고 다양하세요.
제가 이런 식으로 지금 전국을 다녔고, 정규 강의 지금 19기 이후로는 지방시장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요새 걱정이 많다고 제가 컨텐츠를 한번 만들었거든요. 특히 20기를 들으신 분들은 4주차 강의 추천 지역이 있어요. 딱 동네까지 해가지고 저한테 자꾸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일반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꾸 걱정하시는 것 같아서. 그거 사셔도 돼요. 그거 사시면 수익 납니다. 근데 당연히 제 수업 내용을 다 듣고 그 조건에 맞춰서 사셔야 되겠지만 수익이 안 날 건데 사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 다 말씀드리잖아요. 정규 기간 동안에 미친 듯이 떠들잖아요. 미래를 맞출 수는 없어요. 모든 투자는 리스크가 있고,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동원해서 판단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거기를 그 조건에 맞춰서 사면은 2년 있다가 이득이 난다는 거예요. 그럼 안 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거기를 가보시면은 분위기가 안 좋잖아요. 저도 인정한다니까요. 근데 분위기가 안 좋아서 그 가격인 거예요. 원래 훨씬 비싼 아파트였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자극이 될까 봐 좀 빼놨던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참고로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린 지역은 대구예요. 워낙 오래됐는데 제가 정규 강의도 정말 꼼꼼하게 보고 말씀을 드려요. 어느 동네 어디를 사는 게 좋다, 어떻게 사는 게 좋다. 왜냐면 가면 살벌하거든요. 여러분이 지금 놓치시고 있는 게 뭐냐면은 모든 시장을 딱 들여다보면은 지금 너무 안 좋아 보여도 수익을 내거나 차익이 만들어진 부동산이 있어요. 대전도, 세종시도, 충청권도, 강원도도, 전라도, 경상도, 부산, 울산, 대구까지, 울산도 마찬가지고 광주도 마찬가지고 그 안에 지금 상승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제 입장에서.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회복을 통해서 시세 차익이 발생한 아파트나 단지나 분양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구는 어느 정도냐면은 대구는 마이너스 P가 5천이 넘던 것들이 그러니까 한 1억 가까이도 갔었죠. 거래가 안 됐었어요. 거래가. 그러니까 마피가 1억 가까이 갔던 게 지금 마피가 아닌 데가 있어요. 근데 이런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영상에서 말씀을 안 드리냐면은 분양권 투자를 막 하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왜냐면 너무 쉬워요. 가서 계약하면 땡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몰려가셔서 계약하는 분들도 계시고, 이 미분양 분양권 투자는 있잖아요. 여러분이 잘못되면은 구축이랑 달라요. 얘는 잔금 때 잔금을 다 치러야 돼요. 근데 대구 시장이 지금 대출이 되게 안 좋아요. 은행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사채업자랑 똑같기 때문에 담보 물건이 뭔가 튼튼하지 않다고 생각이 되면은 담보로 대출을 잘 안 해줘요.
그래서 한동안 예전에 세종시도 이런 적이 있었고 대구는 지금 진행형인데 담보 물건 잡는 걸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 시세가 재고 변동이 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미분양 투자를 했는데 추가 할인 분양이 들어간다? 아니면 대출 조건이 변한다? 아니면 금리가 임의적이든 자연적이든 올라간다? 또는 내가 이거 중간에 처분을 못해서 잔금까지 가져간다? 잔금까지 가져갔는데 한국 그 주특기 있잖아요. 부동산 규제가 또 변한다? 이러면 정말 낭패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분양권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만히 보면은 꼭 여러 개 하려고 그러세요. 여러 명의를 통해서 여러 개를 하시든 리스크를 지고 좀 여러 개를 하시든 워낙 처음에 가져가는 게 부담감이 생각보다 덜하기 때문에 분양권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분양권 투자에서 수익 구간인 분이 꽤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안 해요. 이 얘기를 안 해도 질문이 넘쳐요. 이 분양권 사도 되냐고. 어느 지역, 어느 아파트, 마피 얼마, 사도 됩니까? 저 질문 진짜 엄청 받아요. 근데 제가 이거 답변을 잘 안 해드린단 말이에요. 왜냐면 구축 아파트에 비해서 분명히 얘가 또 다른 리스크가 있는데 그 리스크 설명이 되게 길고 이 리스크가 되게 무서운 게 뭐냐면 시간차가 있어요. 구축도 시간차가 없는 건 아닌데 구축은 당장 대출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전세 월세도 활용이 가능하고 당장 주택수를 셀 때도 단순하잖아요. 근데 분양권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런 지역들이 전국에 꽤 있어요. 미분양이 나서 이게 마피가 붙었던 게 마피를 회복하거나 아니면 놀랍게도 약간 피가 붙은 곳으로 변했거나 대장 아파트가 회복하고 있거나 그 인근 지역도 회복을 하고 있거나 또는 월세가 회복하고 있거나 전세가 올라가고 있거나 아니면 둘 다 바닥을 다지고 있거나 이런 지역이 전국에 굉장히 많아요. 의외로 전혀 회복을 못하고 있는 완전히 납작 눌려서 계속 눌리고 있는 지역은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들으면 어떤 분들은 아, 저 비읍시오 놀고 있냐라고 하실 거예요. 하세요. 괜찮아요. 들을게요. 그게 여러분과 저희 차이점이니까. 이때요, 여러분. 리스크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린애 아니잖아요. 미래 못 맞춘다니까요. 그것까지 바라시면 도둑놈 아니에요, 그거는. 투자하면 무조건 돈이 된다? 이게 사기라니까요. 여러분, 사기가 이거죠. 뭐 그러니까 나한테 돈 맡기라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주식 지금 사서 당장 오르는 종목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그 유튜브에 엄청 다니시는 그 유명한 주식 유튜버들 있잖아요. 그 미래 맞추시는 분들 계세요? 한번 적어놔 보세요.
맞힌 적이 있고 맞힌 종목이 일정 기간 동안 있는 거지 맞추는 사람이 있냐고요. 도박이랑 똑같아요. 따는 날은 있어도 따는 놈은 없어요. 부동산은 좀 덜 해요, 이게. 역사적 수치가. 왜냐면 필수재니까. 그리고 좀 여기저기 엮여 있잖아요. 좀 덜하긴 한데 리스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은 이 타이밍에 하는 게 맞다니까요. 전 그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나라 걱정, 무슨 걱정, 또 어디 호재가 뭐가 있고. 호재는 도대체 왜 듣는 거예요? 지금 호재가 있으면 뭐 어쩌라는 겁니까? 별내 신도시, 자, 8호선 완공됐습니다. 뭐 어쩌라는 얘기세요? 제가 몇 번 얘기합니까 지금? 가보세요, 여러분. 기사랑 완전 다른 거 느끼실 거예요. 자, 별내 신도시 지금 투자하고 있거나 거주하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별내가 8호선이 완공되니까 날아갑니까? 아니, 뭐 올라갑니까? 적어주세요. 뭘 올라가요? 8호선 지금 여러분 8호선 그거 발표일이 언젠지 아세요? 제가 대충 기억하거든요. 2005년도에 발표했어요. 20년 걸렸다고요. 그럼 중간에 시세가 다 들어가죠. 8호선 때문에 이 집을 갖고 싶다는 사람이 20년 동안에 여기 매수 고려를 했단 말이에요. 굳이 지금 완공됐는데 사겠어요? 예전에 그 지하철 호재 갔다가 맨날 그 막 컨텐츠 만드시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교통 호재, 지하철 호재는 4번 오른다. <laughs> 제가 듣고 얼마나 웃었는지. 아직도 유효합니까? 4번 오른다고요? 뭐라 그랬더라? 발표될 때 오르고, 착공될 때 오르고, 그리고 눈에 보일 때 뭐 역사만, 저 기억도 안 나요. 엉터리여가지고. 그리고 완공될 때 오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비슷한 데이터 끌어다 놓으셨잖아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되지 않아요. 틀린 얘기라고요. 거짓말이에요. 그렇게 가지 않아요. 실전 투자자로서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가지 않아요. 지방도 지금 보시는 게 맞죠. 제가 <laughs> 여러분 강의 그 자료랑 지역을 어떻게 만들어내는데 진짜 개고생해서 만드는 거예요. 내 투자하려고 만드는 자료란 말이에요. 회사를 통해서. 그거 함부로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와서 여기 투자해도 됩니까? 물어보시면은 전 되게 섭섭해요. 투자해도 되니까 말씀을 드렸죠. 제 입장에서. 대신에 지금 아무 설명도 안 들으셨잖아요. 설명이 얼마나 긴데요. 그게 투자하기 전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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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한 설명을 듣고 나서 인지를 하고 알아보시고 공부하고 투자하면 되는 거지. 도대체 왜 어린애도 아니고 그 제 말대로 사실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제가 택시 타라면 택시 타고 지하철 타라면 지하철 타고 제가 결혼하면 결혼하실 거예요? 제가 그 얘기하면 틀딱이다 뭐 미친놈이다 이런 얘기 하실 거잖아요. 그 얘기는 그렇게 하시면서 여러분 자산이 걸려있는 내용에 대해선 제가 그 긴 설명을 굳이 만들어서 강의로 준비를 하는 이유가 있는 건데, 저도 시간, 에너지, 노력을 들여서 그건 스킵하시고, 야 내가 누구한테 들었는데 이 지역 사라 그랬다며 이거 진짜 사도 돼? 다 건너뛰고 그러면 할 말이 없죠. 저도 그런 분들은 투자하시면 안 되죠. 그래서 지금도 제가 얼마나 신경이 쓰이겠어요. 그 내용이 정규까지 같이 해주시는 분들인데 지금 정규 마무리 단계인데도 지금 점검하러 다녀요. 시장이 계속 변하고 자꾸 규제를 해대니까. 지금 왜 계속 다니냐면은 대출 통제 다음에 시장이 회복하는 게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돼요. 지금 저 혼자 다녀요. 지금 회사에 일이 있기 때문에 직원들은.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하소연하는 거고, 혹시 좀 세게 들렸으면 너무 죄송하고, 투자해도 되니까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단 제 설명을 다 들으셨으면. 그건 저도 할 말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오해할까 봐 말씀을 드리고요. 지방시장 제가 봤던 거랑 큰 차질 없이 잘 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25년, 26년 되면은 아, 저놈이 그렇게 엉터리는 아니구나 이 얘기 나오실 거니까 지켜봐 주시고, 그 얘기 안 나오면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되지 않을까요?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꾸 연락이 오니까 <laughs> 답답하더라고요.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건강 챙기시고요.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